오늘 T1복 입었지롱. 보이십니까? T1 플러스 뒤에 제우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top laner로서 제우스 티를 안 살 수가 없지. 이번 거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지 않아 여러분들? 괜찮죠? 오늘은 여러분들 그 T1 경기 같이 볼 예정입니다. T1하고 한화가 경기하는 날이거든요. 요즘에 또 T1이 부진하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제대
한화생명입니다.
300개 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2024 LCK 서머 스플릿 5주차 세어베이 쇼다운.
뜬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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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뜬.
써버리니까 살아가기가 어려웠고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도란이
한 방에 터져. 도라도
와.
가져가는군요.
아.
왜 이렇게 잘해요?
8승하려고
그냥 밀어버립니다.
파괴됩니다.
제대.
아, 근데 2대0으로 질 줄 몰랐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이나 자막하지 못했던 걸 이미 이 정도.
아, 말도 안 되긴 한다. 밥 왔다.
베르냐가
밥 가지고 올게.
네.
핵심이었는데 그 과정 속에서 mid top에 약간 굉장히 디테일한 라인.
에휴, 식욕이 없다. 보쌈 먹겠습니다. 고추 올릴게요. 무말랭이도 올릴게요. 양념된 부추도 올릴게요. 마늘도 좋아해서 마늘도 올릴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식욕이 없다 진짜. 보쌈 먹어도 맛있지가 않아. 아, 뭔가 음식이 잘 안 들어간다. 나 육개장하고 보쌈 진짜 좋아하는데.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아, 생각이 많아진다. 여러분 원래 오히려 약간 애정하는 팀일수록 내 팀이 지면은 속상한 게 아니라 화가 나는 거 뭔지 알죠? 그냥 압도적으로 발리면은 개빡치는 거 뭔지 알아요? 내가 좋아하는 팀이 압도적으로 발리면? 아니 이 집은 왜 쓸데없이 밥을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 오늘 T1 져가지고 기분도 안 좋은데 쓸데없이 밥은 왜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맛집인 이유가 있네. 와, 잘 먹었다 진짜. 마지막으로 국물 한 번만. 와, 야. 또 경기를 보고 보는 눈을 높였으니까 솔랭을 돌려서 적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오늘 미친 폼 보여주고 에메랄드 승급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아니 이거 왜 제가, 아니 이거 나 고통받았는데.
뭔 소리야.
아니 고통받았잖아요 쌤.
아, 뭔 소리야. 쌍방 폭행해놓고선.
무슨 쌍방폭행.
당신은 왜 양심이란 게 없어요? 그 해기님은 아트록스, 카밀 이런 것만 해가지고 마법사류의 캐릭터들의 이해도가 너무 떨어져요.
네.
그리고 케넨은 E로 접근을 하면서 E도 맞춰야 돼요. E가 메인 딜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
그러니까 미니언한테만 E를 맞추는 게 아니라 적 챔피언한테도 E를 맞춰야 돼요. 항상 4stack을 들고 다녀야 돼, 이런 식으로. 4stack 맞춰놓고 멀리서 이렇게 Q 써놔. 그리고 E를 쓰면서 여기서 궁을 써서 날아가는 거예요. E를 쓰고 궁 쓰고 full E로 이렇게 다 붙여. 그리고 W 써. 이게 풀 콤보예요, 풀 콤보. 그리고 뭐 이게 상대가 부시에서 이렇게 한 명이 있다. 그래서 이것도 평 E 쓰고 Q E 붙이고 W. 어지간하면 근데 1인궁은 안 쓰는 게 좋아요.
네.
보면 막 이렇게 넷 있으면 그냥 여기서 하고 그냥 Q 맞춰놓고 그냥 이렇게 이거 비비면 이거 다 죽어가지고. 그래서 케넨이 지금 사기인 거거든요.
네.
제가 케넨을 먼저 한번 해볼 테니까 상대하는 방법을 해봐요.
네.
해기님 방금 전에 몇 픽이었어요?
저 오픽이, 레드 오픽.
근데 왜 아무무랑 아리가 있는데 케넨 했어?
아, 럼블 상대로 라인전 그나마 버틸만한 게 아트랑 케넨이었는데 아트보단 케넨이 나을 것 같아서 케넨 했어요.
이대로면 멸망전 진짜 못해.
근데 만약에 내년이 열리면 내년까지는 그래도 다이아 실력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케넨 제가 하는 걸 보고 잘 배워서 다음 판 해봐요.
네.
항상 경험치는 무조건 먹어야 된다니까.
네.
저
이런 식으로 좀 압박하면 되거든요.
네.
아니, 나 템 없는데, 물약도 없는데.
오.
불사조 안 써!
아, 죽는구나.
아, 근데 혜님 그냥 안 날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아, 근데 원거리 좀 하고 싶어요, 저도. 맨날 근거리만 해가지고.
그럼 혜기님이 케넨 해봐요. 내가 나르. 나르의 좀 카운터가 케넨이거든?
네.
일단 내가 그냥 차라리 혜기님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면서 할게요.
나르가 어려워요? 케넨이 어려워요?
둘 다 비슷하게 어려워요. 근데 케넨이 더 어려운 것 같아. 그리고 케넨이 E를 맞춰야 되는 이유가 뭔 줄 알아요?
뭐죠?
질문이잖아. <laughs> 뭐냐고.
E를 맞춰야 이게 스택이 묻으니까요.
그거 말고 하나 더.
그러니까 스택 그 기절 먹이려고.
아니, 설명을 좀 읽어봐, 멍청아.
아! 이거 맞추면 기력을 얻는구나.
오케이. 그리고 항상 이렇게 원거리 캐릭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야 돼. 기본적인 포지션이 여기야. 스트.
아.
그치, 그렇게 이 맞춰주고.
네.
그래야 딜교가 내리지. 일단 포지션이 좀 앞으로 좀 더 나와 있어야 돼. 그래야 나한테 경험치 하나라도 못 먹게 하는데, 아까 보면 혜기님은 경험치 한 3마리씩 못 먹었거든, 이 라인전에.
네.
근데 나는 경험치를 안 놓치잖아요, 하나도. 그렇게 사타 모아서 Q 한 번씩 써주고. 몇이야? 조심해.
네.
좋은데? 잘못하면 죽겠는데? 아, 나쁠 괜히 썼다. 오, 이거 좋은데, 양돌이?
오이.
그리고 지금 혜기님이 지는 이유 뭔 줄 알아요?
뭐죠?
유리한데 불리하게 해서 그래. 혜기님이 원래 지금 유리한 턴이었거든, 내가 분노 없을 때.
네.
근데 그것도 그냥 최대 거리에서 그냥 계집애 마냥 멀리서 Q를 쏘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지.
네.
항난터처럼 그냥 앞으로 와서 싸워야 되는데, 유리할 때.
알겠습니다. 분노 없을 때는 그 앞으로 나가서 견제할게요.
아니, 분노 없을 때가 아니라,
뭐.
분노가 없을 때가 아니라 이길 수 있을 때 해야지. 이거 분노가 없다고 템이 내가 뜰 만큼 떴는데. 그러니까 케넨은 약간 짤짤이 느낌으로, 뭔 말할?
아, 알겠습니다. 네.
콩콩이로 한 10대 정도 때려가지고 이제 반피 만들고, 반피 만든 다음에 이제 궁으로 죽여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이해했어요? 케넨 어떻게 하는지?
네, 이해했어요. 아, 진짜 깨달았어요. 완전히 깨달았어요, 진짜. 저 그러면 오늘 쌤이 케넨 허락해 주셨으니까 아트
이해했길 바랄게요. 뭘 허락해줘. 하지 말라고. 연습은 하라 했지. <laughs>
그 쌤이 저번에 옛날에 저 아그잭으로 에메랄드 찍으라 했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캐잭 아로 찍고 싶어요. 제가 요즘에 잭스 아트를 잘하고요. 케넨은 이제 연습 중이니까 같이 또 버무리면 좋을 것 같아서 AP라.
혜기님 근데 아트록스가 자신 있어요?
네!
저 근데 요즘에 롤 잘해줬어요, 진짜.
내가 계속 중간중간에 보고 있을 테니까 까먹지 말고.
네.
내가 주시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해봐요.
전판 끝나고 내 거 방송을 보실 확률이 높아. 이러면 내가 케넨을 박으면 어떨까? 그 마셈한테 배운 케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치고,
부대장 치치님 도전 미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고, 지. 이거 안 되나? 징, 징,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다! 징! 컷!
적을
개병! 컷! 캐리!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조준할 곳이
후후! 후후! 자,
조용한 집.
컷!
성중입니다.
솔캐리야! 학살 중입니다! 마세! 보고 계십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그걸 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
미쳐 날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안 될 것 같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야?
이 순간조차 그림자로부터.
제발!
승리!
아, 다행이다. 아, 그래도 이겨가지고 다행이다. 아, 쌤, 보셨습니까? 안 보시는 게 나았을 텐데. 어차피 한두 판에 안 낼 거라? 그쵸? 계속 해봐야 느는 거죠. 경험을 해봐야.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해기님 5000판 해도 카밀 그 정도 숙련도인가 보면 케넨은 2만 판 해야 돼요. 아, 근데 카밀은 셋병아리부터 시작한 거라 그래요. 그 정도까지 안 걸립니다. 와! 이게 안 죽어요? 아, 궁 쓸 거 그랬나? 쏘리. 야, 이씨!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끝날 것 같은데?
파괴했습니다.
끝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나죠! 오! 다행이다, 진짜. 아니, 케넨만 하면 팀운이 좋아지네. 아, 수고하세요. 근데 사실 이제 케넨도 약간 장인 느낌으로 계속 계속 하다 보면 또 늘 것 같은 느낌이라 계속 하고 싶어요. 아니, 할 줄 아는 원거리가 없어서 이 케넨이라도 해야겠어.